안녕하세요. 저는 지난해 쿠팡 로켓그로스를 시작해서 강의 하나 듣지 않고 6개월 만에 매출 7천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물건은 올리는 대로 잘 팔렸고 매출도 다달이 앞자리가 바뀌니까 말 그대로 일할 맛이 나더라고요. 급격한 매출 상승 덕분에 쿠팡의 초청을 받아서 본사 미팅을 가지며 별도의 관리를 받기도 했습니다. 광고비는 15%를 넘지 않았기 때문에 마진 역시 나쁘지 않았고요. 이 모든 게 6개월 만에 이루어졌고 정확히 3달 뒤 저는 폐업이라는 단어를 떠올려야만 했습니다. 제가 도대체 왜 매출 7천을 찍은 지 불과 3개월 만에 폐업을 고민했을까요? 그 이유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제 상품이 잘 팔리자 많은 유사 제품이 등장했는데 이것을 효과적으로 대처하지 못했고 결국 지저분한 가격 싸움이 벌어지면서 매출과 순이익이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중국에서 물건을 수입해서 판매했는데 누구나 따라 팔 수 있는 허들이 낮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방어하기 위해서는 효자 상품을 차별화하고 브랜딩을 하는 등의 조치가 필요했는데 이것을 소홀히 한 탓에 큰 피해를 봐야만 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쿠팡에 신규로 진입하는 셀러들이 많아지면서 광고 단가가 급격히 상승했고 이는 마진 악화로 이어졌습니다. 당시에 마진이 나쁜 상품은 과감히 정리하고 반대로 마진이 높은 상품들에 역량을 집중했어야 했는데 모두 끌고 가다가 이도저도 아니게 되어 결국 둘 다 놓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그 외에도 경쟁사의 악의적인 공격으로 인해 판매가 정지되는 등의 문제가 연이어 발생하면서 동력을 잃고 회의감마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쿠팡 로켓그로스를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매출 7천만 원을 달성하고도 폐업을 고민해야 했던 이유를 공유해 드렸는데요. 아마 많은 셀러분들이 저와 비슷한 상황을 겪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막 판매를 시작한 초보분들은 제가 겪은 문제들을 잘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